부침개집입니다요.
어, 의자 좀 드려, 할머니 의자.
메밀묵.
안녕하세요.
수고 많습니다.
예, <laughs> 어서 오세요.
밥은 드셨습니까?
예.
밥을 많이 드셔야 돼요.
예.
근데 살이 찌려면 뭘 먹어야 돼요?
살이 찔라면요?
나 왜 살이 안 찐지 모르겠네. 미치겠네 아주.
저 올챙이 대고 잡수면 돼.
예?
<laughs> 올챙이.
올챙이 국 먹으면 살쪄요?
예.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찌네. 아, 죽겠네. 그 메밀묵이 한 장에 얼마예요?
한 장에 이천 원입니다.
세 장도, 세 장도 팔아요?
예, 세 장도 팔아요.
세 장 주세요.
예, 드시게래요?
아니, 갖고 가려고. 점, 점심 대신 차 안에서 먹으려고.
예.
점심 대신 먹어야지. 아,
어, 아, 저, 저 사장님 싸가지고 가서 점심 잡수면 되지. 어.
점심. 예. 제가 먹을 점심이에요.
예. 오천, 한 장 오천 원 하는 한 장만.
간장도 좀 주세요.
예. 잠깐만, 저 간장, 어머매, 어머매, 괜찮아. 이거 그냥 드려요.
아, 제가 주는 건 찢어져도 괜찮아요.
예.
예.
요, 요 간장하고 싸드려요.
예.
예, 간장 하나 하고.
점심 차 안에서 먹으려고. 밥 먹기 싫어서.
아.
<laughs> 밥이 먹기 싫어요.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올챙이 묵을 먹으면 살이 찐다는데.
아니, 맛있다 그래야지 맛이 없대. 이놈의 동생한테 해대야 되겠네.
여기, 여기, 여기 있습니다.
아, 세 개. 아니, 오늘 가져가.
네, 감사합니다.
여기다. 김치랑 넣어야지. 어, 부침개. 어, 드릴게.
부침개집에 사람 손님이 제일 많네.
그리고 어머니 건강하시네. 맨날 오셔서 장마다 여름이 되면 오시 사러 오셔.
맞아요. 이걸 너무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가만 있어.
과일 파는 곳이 쫙 나가면서, 야, 이게 뭐야, 파인애플이나? 이게 천원 파인애플 맛있어 보인다.
다 있어.
여기는 옷 파는 곳이고요. 옷 파는 곳이 이렇게 쫙 나가면서 있고, 앞에는 야채 파는 곳입니다. 봉평장에 오시면 야채 골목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게 부추구나. 부추가 이렇게 가늘다. 아, 고수가 나왔네. 고, 뭐야, 시금치라 써놨어. 고수 같은데. 지금 안마 받으시느라고 안마를 받고 계십니다. 여기는 생선 파는 집인데 문어가 맛있어 보인다. 문어입니다, 문어. 아기. 봉평장에 요즘 시골장에도 생선이요 많이 나와요, 생선이. 여기도 과일 가게. 사람들이 슬슬 많아지네요. 여기는 야채 파는 곳.
이달 말에.
생선집입니다. 생선집.
내가 그 소파 얘기를 못했네. 소파 자르지 말고 조상관 하고 같이 그냥 머리하고 같이 하면 돼.
그러게 이거 그대로 통일해야 돼. 응, 맞아. 아이고 맛있다.
여기는, 여기는 두부.
전화할 거야.
두부집입니다. 두부.
왜 좀 더 보고 가지?
은방울 개묵. 은방, 은방울? 올, 아, 올방개, 올방개묵, 올방개묵. 순대,
네, 안녕하세요.
오뎅,
왜? 너네 나 왜 불러? 둘이.
이모 나 몇 개 좀 줘요.
떡볶이.
저게 뭔데? 저거 토종 그거 아니야?
순대가 냄새가 좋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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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야? 뭐, 저게 뭐, 조선파? 아니, 뭐, 토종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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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도 지금 헷갈려.
그리, 아, 줄기가 틀린데?
<laughs> 어?
줄기가 틀리다고.
아, 그래요? 난 몰라. 아까 뭐라 들었는데 잊어먹었어.
옥수수가 다 나왔네. 옥수수가 다 있어요. 옥수수. 이게 무슨 나물이지?
만 원에 세 종류인가요? 오천 원씩 부족하네. 이건 삼립국화. 삼립국화.
나 이거 처음 본 것 같아.
아, 산미국화.
처음 본 것 같아요? 아니에요. 옛날서부터 있는 나무예요.
더덕 얼마예요?
더덕 만 원.
만 원어치.
그걸 뭐 어떻게 하려고? 그래서 왜 그거 한 가지도 못 묻힐 거를. 한 가지나 못 쳐야지 내가 그거 어떻게 묻힐 거야?
그러면 그냥 이거랑 얘가
그래. 그렇게
이거는 다시마 간장과 만 원.
무조청입니다. 무조청.
예.
과일 파는 집에 사람이 많네. 과일 파는 집에 사람이 많아요.
사과하고 너 그거 원하냐? 나 사과하고 간다. 나 이만 원 줘.
어, 이만 원.
나온 거야. 그러면은
그래서 명이나물 모종이 나왔습니다. 명이나물 모종이 많이 나오네. 소나무. 봄이 되니까 묘목이 많이 나와요. 묘목이.
저거는 이제 이 년짜리 어제 여기 저기서 준 거, 부사장이 갖다 준 거.
아, 노가리가 노가리가 불에 익고 있습니다. 이건 지나가면서 맛보고 사라고. 건어물 파는 집이 노가리를 굽고 있네. 여기가 반찬집입니다. 반찬집. 수고 많으십니다. 이 집이 횡성장에서 반찬을 제일 많이 파는 집이에요. 종류가 제일 많아요. 지금 담고 계신 게 무슨 반찬입니까?
무생채요.
무생채요?
네.
밥 비벼 먹는 무생채입니다. 무생채.
마늘무.
마늘 반찬 종류가 많아요, 많아.
좀 큰 거 드릴까? 어.
이거는 게 같습니다. 게, 양파, 파, 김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
네, 들어가세요.
네.
야, 고추장, 된장. 조금 이른 시간이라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네요. 여기는 과자집입니다. 꿀, 달달한 꿀입니다. 달달한 꿀.
달달한 꿀 아니고요. 그건 짝퉁 꿀이 달달한 꿀이고 몸에 좋은 꿀이라 그래야지 면역력 키워주는 꿀이라 그러고.
근데, 근데 이게 뭡니까? 이름이 뭡니까, 요거요? 예?
그거 공짜로 안 알려주고 오백 원 주면 알려주는데.
뭔 숫자야?
모시다가 아니야. 이씨.
맞아, 이제 그랬잖아.
뭐라는 거요? 오백 원 주면 내가 알려주. 쑥개떡이에요. 아, 나 공짜로 가르쳐줬잖아 너 때문에.
가르쳐줘야지.
여러, 여러분, 오백 원 내세요.
원래 오백 원 받고 가르쳐주는 거요. 얘들도 초상권이 있어요. 촬영하면 돈을 내야지.
촬영하면 돈을 내야 된답니다. 이게 명이나물 모종
공짜로 다 알려주면 되나?
오피, 배추, 누룽지도 있어요. 누룽지,
꽃이 몰랐나 보니까.
땅콩입니다. 뱅글뱅글뱅글 돌아가고 있습니다. 보성서리태,
나 또 모른 척 하려고 안 줬구나.
빈대떡입니다. 빈대떡, 더덕. 봉평 장날인데 여기가 그릇 파는 집에 사람들이 되게 많네. 머그컵도 있고.
사장님 이건 얼마예요? 이거 이건 얼마가?
육천 원이라 파는 거.
저 앞에 게, 맨 앞에 게 제일 작은 게.
고마워요. 아, 요거는 예쁘다.
만 사천 원, 만 원.
명이나물도 나왔습니다. 나물 모종이 나왔어요. 명이나물.
이천 원이요. 그게 제일 싼 거예요. 네. 이제 요런 거는 고기 같은 거 먹을 때 쌈장 마늘 이런 거
음, 야채 파는 곳입니다. 여기는 꼴똥콩 파는 곳인가? 장기 뜨느라고 바쁘시네. 버섯입니다. 버섯. 어, 향이, 향기가 확 나네.
드셔보세요. 네, 재배송입니다.
지나가니까 향기가, 어, 좋습니다.
송이향입니다.
여기는 옷 파는 곳입니다. 알록달록한 옷이, 예쁜 옷이 많습니다. 장뚜껑도 나왔습니다. 이건 뭐 이래 조그맣나? 절구가 이렇게 작아? 아기, 애기, 절, 애기 절구가 나왔네. 애기 절구도 나오고, 단지도 나오고, 단지입니다. 꽃집이에요. 꽃. 야, 이건 무슨 꽃이? 선인장 꽃이 아닌데. 꽃이 예쁘네. 예쁜 꽃이 참 많아요. 이건 작약 같은데? 작약. 꽁튀기 파는 곳입니다.
일어나야지. 어, 뭐야?
사장님, 이거 삼만 원에 주시면 안 되죠?
네.
호떡 파는 곳이에요.
이거 안 되는데요.
지금은, 지금은 안 돼요? 음. 생선이, 생선이 되게 많은데 위에다가 천막을 쳐놔서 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해.
버리겠습니다.
더덕집입니다. 더덕집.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예. 예.
<laughs> 더덕 껍질을 이렇게 까서 팔아요.
맨날 더덕 가시느라고.
옛날 더덕가요.
맨날 그냥 손이, 그게 손이 견뎌내겠나.
그러게.
어우.
죽겠어, 이 죽겠어.
죽겠어요?
네.
쉬지도 못하고, 그죠?
네.
완전 도사. 도사입니다, 도사. 아, 더덕 냄새. 더덕 향기가 여기 오면요, 더덕 향이 확 납니다. 계란도 있어요, 계란. 계란 꾸러미입니다, 꾸러미. 청계알. 여기는 뭐, 뭐나? 약밥? 약밥, 기정, 떡. 하얀 떡 있네.
싫어?
이게, 어. 이게 무슨 나물이지?
그 생추나물이에요.
어,
울릉도는 전호나물이라고 그러고.
그거 지금 그거 그거 한 번 찍는데 그거 만 원씩 받아 있어.
어, 한 번 찍는데 만 원요?
어, 그 그러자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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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한 번 사든지.
그럼 열 번, 열 번은 찍,
저거 진짜 맛있어.
열 번은 사야 되겠네, 그럼. 그죠?
몇 번 찍었어?
아, 열, 열 번은 찍어야 되겠네.
어, 그렇지.
어.
싸지.
<laughs> 여기는 붕어빵집입니다. 감자, 감자를 이렇게 깎아 갖고 나오셨네.
예, 예, 감자가 나와서.
야, 이게
감자 그거 맛있는 감자 아저씨.
밥에 쪄 먹으면 맛, 그죠?
예, 쪄먹고 그냥 쪄먹어도 맛이 팍 싸네요.
야, 명이나물 모종 갖고 나오셨네.
오대산 거야, 좀.
이게 얼마씩이에요, 우리 담아갖고?
고기 만 원요. 열, 한 개 천 원씩.
이게 열 주입니까? 열 개?
예.
열 개 만 원.
여기가 너무 한 개씩 더 넣고 두 개씩 더 들어가, 그래.
이거 사다가 심어놓고 뜯어먹는 게 훨씬 이익이겠다.
예, 예. 요거 사자 거라서
명이나물, 명이날 때 명이나물 하-, 만 원어치 사봐야 얼마 안 되거든.
얼마 안 돼요.
그죠?
우리가 다 저 모종부 하던 우리가 심은 거니까 좀 싸게 드린 거예요.
예. 야, 이 오대산 명이나물은요, 보면 빼쪽빼쪽 하잖아요, 여기.
빼줘 빼줘 이거 빨갛고요, 배가.
예. 예, 대가 빨갛고,
이거는, 이건 울릉도 아저씨.
울릉도 건 틀려.
이, 이봐요, 틀리잖아요.
예.
이, 이 배가 하면 넓적하잖아요.
이 울, 울릉, 울릉도 넓, 울릉도 건 넓적넓적해.
똑같이 올라와도, 야. 울릉도 요거 두 개예요.
근데 울릉도 게 빨리 큰다고 사람들이 예, 많이 심더라고요.
이 빨리 컸잖아요. 이거 봐, 아저씨.
예.
이거하고 요거하고 차이가 나잖아.
예, 똑같이 심어도 수확량이 울릉도 게 훨씬 많으니까.
이게, 하, 야, 이게 하면 올라오게 하면 올라오면 피더라, 이거는.
예.
요건 빼쭉빼쭉 올라, 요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요 봐.
그, 그러니까 돈 버는 거는 울릉도 게 더 낫대. 왜냐하면 빨리 크고 마, 이게 잘 퍼진대, 울릉도께요.
야, 맛은, 그, 여기, 여기 진짜 맛은 있어요.
그죠? 그 오대산 명이나물이 좋지.
오대산 거는.
옛날에 노인네들이 이거 장단지에다 장아찌 박아 놓으면은,
요건 오대산. 근데, 예, 지금 오대산 거는 구할래, 구할 종자가 없어.
그 전에 할머니들이 왜 이게 장단지 장 박아 놓으면 장맛 좋아진다고, 고추장맛 좋아진다고.
예. 하면 여기 틀리잖아요. 대 좀 봐요. 요렇게 이쁘잖아요, 봐.
음.
배가 가는 게.
음.
요, 틀려.
틀려 보면. 다르지. 이 집이 붕어빵도 팔아요. 붕어빵. 붕어빵도 파는 집입니다.
음, 많이 파세요.
고맙습니다.
김 굽는 집입니다. 김이 숯불에다 구워요. 숯불에다가. 어, 숯불에다 구우면 맛있거든. 김부각, 감자반. 지금 여기 뱅글뱅글 돌아가는 게 이게 강냉이 튀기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나중에 뻥 소리가 나요. 소리가 나기 전에 가야지. 무서워. 여기는 뭐 찰수수 찐빵. 여기는 시설이 현대시설입니다. 현, 현대시설. 예. 수고 많습니다요. 사업이 잘 되십니까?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데. 장날에만 문 열어요?
아니요.
항상 열어요? 어, 루틴. 나만의 루틴이 중요하죠? 빵 이름이 루틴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또 부침개집이 있습니다. 꽈배기, 도너츠.
괜히 집에 가서 후회하지 말고 좀 많이 사가지요. 만 원 사가면 이만 원 같은 만 원어치 이거 오천 원 넘었어요. 예. 아유, 만 원 사가야 이만 원 같은 만 원어치 막 주고 그러는 거지.
수사, 수사학, 수사학 전공이십니까?
이거 안 보고.
말씀을,
나 수상한 사람 아니라니까요.
아니, 수사. <laughs> 수사. <laughs> 몰라요, 저도.
수사가 뭐요?
<laughs>
아니, 엄마가 수사라 그러고 몰라요. 그거 뭐 어떻게 해요?
오란다를 담으시네.
아유, 그런 거 허락받는 거 아니랄까요.
오. 음.
오란다 아니고 돌아강정이라는 거예요. 오란다는, 오란다는 마트에 가면 많이 팔아요. 예, 입천정 까지는 거 그거.
음. 이거 보고 오란다라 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걔는 돌아강정 바삭한 거.
음.
오란다는 딱딱한 거 입천정 까지는 거.
어. 그렇구나.
자, 그러는 거 아니요. 여기요. 맛보고 가는 거요. 땅콩은 메밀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 아가씨. 앞만 보고 가는 거 아니고 뒤도 보고 옆도 보고 차도 보고. 카드 하면 누이 십 퍼센트가 붙어요. 계좌이체 아니면 현금 줘요.
그럼 이거는요? 얼마예요?
이거 한 개가 만 원짜리인데 내가 특별히 한 개 더 줄게요.
얼마인데요?
만 원.
만 원에 두 개?
한 개가 만 원짜리인데 한 개 더 준다는데 뭐 현금 줘야지.
감사해요.
이렇게 주는데 그걸 뭐 카드를 주고 그러면 만.